K방산의 대표 고객 중 하나인 아랍에미리트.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는 kf21 전투기에 지대한 관심을 보여왔는데요. 유에이이는 미국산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중국산 제이십 전투기 구매에 실패하자 그 대안으로 우리 kf21 전투기에 눈을 돌렸습니다. kf21 전투기는 에프 삼십오 전투기 대비 팔십 퍼센트의 성능을 보여주면서 가격과 유지비 모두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합리적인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데요. 아랍에미리트는 우리 공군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공군사령관과 국방차관이 직접 kf21 시제기에 탑승해 성능을 평가할 정도로 케이에프 이십일에 진심입니다. 한편 내일인 십일월 십팔일 한국 아랍에미리트 정상회담이 끝난 뒤에 인공지능 및 방산 분야 협력에 관한 엠오유가 체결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여기에 kf21 전투기가 포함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겠습니다. 케이에프 이십일의 진심인 아랍에미리트. 과연 아랍에미리트는 kf21 전투기를 선택할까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